하다가 뭐 몇 번 더 하다가 이제 안 한 거지. 하다가 이제 콘솔 레식 들어와서 써니 형 만나서 하다가 같이 오버워치 하자고 꼬셨다가 난 빠졌지. <laughs> 나 써니 형 이제 레식 하다가 이제.
흑묘님 79점이었어요?
어, 엄청 잘하신 거지.
높으셨네.
그러니까 아, 어제 잘하시더라고 되게.
놈들이 자처한 일이에요. 본때를 보여주자고요.
아, 흑명님 잘 써요.
어, 엄청 잘하시더라고.
흑명님이 아, 방송 오셨구나.
아, 그,
오케이.
네. 어제 까옹님이 하셨던 말에 난 부끄러웠지만 아, 이것도 3점짜리네 이거. 아, 다른 사람들 있을 때 많이 얘기해 주십시오.
<laughs>
내가 어중간하지 않다는 사람인 거를.
아니, 사실 저 여기 톡방에 들어오기 전부터 닉네임은 많이, 창업님 닉네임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그거 말씀해 주셔서 왔는데.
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
좀. 아, 저는 부끄럽지만 저 없을 때 자주 얘기해 주십시오.
아이고, 이거 잘못
아, 뭐야 저거, 뭐야 저 에코인가?
네. <laughs>
오케이.
힐 밴, heal ban, heal ban, heal ban, heal ban.
저거 뭐야 저 주먹질하는 애 죽였고. 어점에 아나 하나밖에 없거든요. 아유.
우리 아나는 없거든요?
오케이, 그럴 수 있어요.
나이스.
괜찮아요. 커피 좀.
겐지? 은피 겐지입니다.
다행이다.
네.
아, 그래. 난 눈 많이 오니까 지금 너무 좋아. 내일 쉴 수 있거든. 눈 많이 오니. 겐지 개피 컷.
아이, 뭐야. 뭐야, 이거 어디까지 날아가나, 이거.
둔피 개피. 아유, 아유. 오케이, 나이스.
짜리에요?
뭐야, 이거 어디다 던졌는데 내가 죽냐?
뭐야, 얘네들 왜 힐러가 날 죽이려고 하는 거지?
이놈 새끼.
나이스.
좋고. 일라 먹고. 근데 둔피 와요. 거점에.
네.
10m. <laughs> 보도르탄 그 아이디 왜 그렇게 하신 거예요?
이거 누군가 보고 영감을 얻어가지고.
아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 키리코랑 저거 뭐 개피였는데 못 잡았어.
나노 디바예요?
거점에 뭐 있어요? 아, 저 뭐야 이거 트레네.
네. 잠깐만, 얘.
물리는 건 나였고.
저 킹 없어요, 트레? 나이스.
넵.
오케이. 다시 2층. 저 2층 끄트머리로 꺼졌거든요, 얘. 아, 반피.
아이고.
나이스.
나이스.
좋고. 밥 찾고요. 내가 제일 늦었구나. <laughs> 그럴 수 있어.
왼쪽으로, 아, 안 가요.
오른쪽 소리. 이게
오른쪽에 위에 뭐 있네요. 트레구나.
패스 했어요.
다이너마이트 삑. 들어와. Come on.
나이스 밥.
저 디바가 총알 다 먹어. 저 뒤에 힐러들 잡으려는데. 빵!
어, 뭐야.
나이스.
오케이, 갑니다. 나 이럴라고 빨리 죽었다. <laughs> 제일 가깝거든?
회전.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
아이고, 죽었다.
큰 그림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예, 제가 가서 거점 먹을게요.
나도 힐 주려고 죽었어, 지금. 이게. <laughs> 따라가가지고.
아이, 좋고, 좋고. 이게 계획이 있는 거거든요, 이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예. 팀워크 좋아, 팀워크 좋아.
저 거점 들어왔는데, 아직 13초 남았네. 숨어 있어야겠다.
10초, 10초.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내가 방패 들어줄게.
오케이.
가다가 만날 수 있어요, 우리.
저희, 여기서 teabagging 하고 있으면 돼.
<laughs>
<laughs>
여기 디바.
아이, 좋고, 좋고. 왔다, 왔다, 왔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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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브리기테 맞고요. 브리기테 아니네? 뭐지? 맞고, 안녕. 애들 안 보이네.
나이스.
나이스. 어우, 전원 처치 좋고.
어디 올라갈 데 없나? 숨어 있어야 되는데.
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애들이 뭐 어떻게 못하던데요? 애쉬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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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요.
어디요? 아, 오케이. 올라가서 죽으면은 저 까웅님 책임.
아니, 올라갈 수 있는 캐릭터가 없어요.
일단, 아, 잠깐만!
저기에. 겐지가 있네? <laughs> 아야, 디바도 있구나.
<laughs> 아, 아니,
겐지
<laughs> 아, 다 있네?
가자마자 디바가 올라오는데? 저 뭐야, 키리코 죽였고요.
나이스 컷.
<laughs> 펄스 뺐어요.
잠깐만. 펄스를 저한테 빼셨군요.
나노 디바다.
오케이.
아, 힐 밴 맞았다 이거.
아이고.
까비 까비요.
네, 불타고 있는데, 으아, 오케이. 저 그냥 기다릴게요. 네. 가시죠, 러버덕님. 오른쪽에 루시우 소리 나거든요.
왼쪽에 트레 사운드.
왼쪽에 트레. 오케이. 트레 개피. 역행. 역행 빠졌고요. 저, 개피인데. 아마 뒤로 올 듯. 나한테 왔네.
루시온.
오케이, 트레 잡았고요.
푸시할게요.
네.
오케이.
디바.
모이라 개피.
짤.
디바 팡? 안 돼! 저 힐 좀요.
어, 궁 썼는데? 아이고, 뭐죠.
하이요.
그.
저거 저거.
아우.
오.
와, 러버덕. 아이, 좋고 좋고.